철수할 때 다리 알 좀 베기겠다. 아, 포인트는 좋네요. 자, 지금 해월교 포인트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오늘 제가 자리하려고 했던 그 포인트인데요. 그 위에서 내려보니까 물색이 너무 맑고 조사님들도 한 분도 낚시를, 한 분 계셨어요. 한 분 계셨는데 밤새 뭐 여긴 아닌 것 같다고 해서 지금 한번 일단 내려와서 한번 포인트를 찍어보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수심이 이쪽 앞쪽은 한 메다권 정도 나오긴 하는데 위에서 봐도 물색이 너무 맑아요. 그래서 지금 일단 참 포인트 탐색만 좀 해보고 다른 곳으로 넘어가든지 하려고요. 형님들 노는 것도 안 보이고 옆에 조사님이 계시네요. 한번 가서 현직분이신 것 같은데 한번 말씀 좀 나눠봐야겠습니다. 그렇죠. 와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낚시하신 거예요? 여기 자주 오시나 봐요. 수심이 낮은데 괜찮을까요?
아유, 괜찮아. 나오면 다 내요.
나와요? 그래도?
안 나온다.
아,
하루 종일을 계속 놓으면 한 마리 잡는 건데.
그나마 이쪽이 저 위에보다는 수심이 좀 깊은 것 같긴 한데요.
아, 여기로 들어가야 이거예요, 이거.
메다는 나오는데 저쪽은 아예 그냥 메다도 안 나올 것 같은데요, 바닥이. 그러면 좀 깊은 데로 가는 게 나을까요?
그렇지, 좀 깊은 데가 낫겠지.
예.
그래서 저 아래서 뜨고 했다가, 아유, 안 나와가지고, 이거.
<laughs> 분위기 수초 여건은 좋은데 뭐 자주 오시는 현지분도 여긴 아닌 것 같다고 하시니까, 무엇보다 여기가 차 대기가 좀 나쁘네요. 다 아쉽지만은 이쪽은 나중에 조금 다시 한번 도전해 보는 걸로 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제 기억에는 이쪽이 수심이 꽤 깊었거든요. 그래서 이쪽 조황이 어떤지 한번 들어가서 간단히 살펴보고, 여기가 일단 여건이 이렇게 차가 진입할 수가 있어서 낚시 여건이 정말 좋습니다. 간단하게 뭐 가볍게 이렇게 차 대놓고 캠핑 낚시 즐길 수도 있고요. 잠깐만 차 대놓고 한번 조황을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밤낚시 하신 거예요?
네.
어때요? 사람이 조황이요?
안 좋아요.
아, 그나마 여기가 수심이 좀 깊지 않나요? 딴 데보다?
깊어도 안 나온 게 없어요.
<laughs>
깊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나오는 게
전체적으로 다 조용하신가 보네요.
네, 저만 잉어 한 마리 잡고 짝깐한 거.
아, 저 밑에도 영 저기 하던데. 희한하네.
뭐라 아니에요, 뭐라.
그래서 저는 저기 산 밑에 거기 가서 앉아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요. 여기가 차대구가 편하긴 한데 기대감이 없네요. 으쌰. 와, 그러니까 철수할 때 다리 알 좀 베기겠다. 아, 포인트는 좋네요. 이곳 유구천 포인트 진짜 거의 한 근 2년 만에 한번 와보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2년 전에는 딱 저 반대편이죠. 반대편에서 이렇게 좌대를 펴놓고 그 안에 들어가서 부들 작업도 좀 하고요. 해서 그때 운 좋게 또 이렇게 38cm 대물붕어를 만났던 그런 추억이 있는데요. 고민을 해서 이번 출조, 오랜만에 또 출조라서 어디를 갈까 좀 데이터를 둘러보다가 그래도 이맘때 그때 기억도 좀 있고 그래서 한번 다시 와봤습니다. 딱 지금 제가 앉은 곳은 그때도 이 산밑 아래 포인트가 상당히 탐이 나서 이쪽에 한번 꼭 앉아봐야지 했던 그런 포인트인데요. 오늘 결국 돌고 돌아서 지금 뭐 진빵거리는 한 100여 미터 정도 되긴 하는데 약간 직벽이 좀 있어서 조금 힘든 그런 또 짐바리를 했습니다. 아마 내일쯤이면 녹초가 돼서 몸 군데군데 이렇게 알이 배기지 않을까 싶네요.
자, 일단은 아직 오전이니까 충분히 오전장에도 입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는 다른 곳과는 다르게 약간 이렇게 홈통이 져 있고, 수심이 제가 아까 와서 찍어보니까 수심이 그래도 꽤 나옵니다. 한 미터 50번. 아까 제가 일찍 와서 저쪽 화월교부터 시작해갖고 저 밑에 해월보 그쪽 포인트까지 한번 싹 둘러봤는데요. 뭐 조사님들은 많이 계셨지만 전체적으로 모랑을 좀 보이는 그런 모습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특히 오늘 이 포인트 말고 저 밑쪽으로 이제 해월교 포인트 그쪽을 가서 한번 낚시를 해볼 생각이었는데 막상 가보니까 부들 뭐 수초 여건은 좋은데요. 수심이 너무 안 나옵니다. 바닥도 훤히 다 보이고 해서 오늘 이쪽 그나마 수심 깊은 쪽, 그리고 앞에 이렇게 부들 또 수초 이렇게 여건이 형성된 이 자리에 좀 대편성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한 대씩 던지면서 대편성을 해야겠다. 오랜만에 출조라 정말 붕어도 붕어지만 많이 설레었어요. 아씨, 이렇게 깊어. 뭐 데피면서 나올 것 같진 않지만요. 그래도 넓게 대편성하고 어수선할 때 한 마리 또 느닷없이 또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은 지금 또 같이 제 구독자이시자 또 같이 낚시 활동하는 형님이 또 천안에서 넘어온다고 해서 지금 어디 주소를 좀 알려줬어요. 와, 수달이 있다. 아이고, 큰일 났다, 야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여기 수달이 돌아다니는데요? 그만큼 물이 깨끗하다는 소리긴 한데, 왜 하필 또 다 풀려고 하니까 이상하게 나오니? 야. 입질, 입질, 입질. 야, 야, 뭐지? 와, 입질 들어왔는데? 야, 입질 들어오네. 야, 씨, 안 걸리냐?
자, 일단 다 세팅을 다 해놨고, 이제 앉아서 딱 이제 찌 보면서 이제 멋진 녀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여기 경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자, 여기 아까 대충 둘러봐도 뭐 크게 쓰레기들은 눈에 띄는 게 없었는데요. 그래도 간간히 있는 쓰레기들 조금 주스면서 간단하게 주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곳이 낚시 흔적은 뭐 현지 분들 종종 들어오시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렇다고 뭐 전문 이렇게 막 짐바리에서 들어오시는 것 같지는 않고요. 지금 뭐 한 바퀴 간단하게 돌아봤는데요. 아무래도 이 짐바리 여건이 좀 좋지가 않아서 그런지 뭐 그렇게 크게 쓰레기는 없고 간간히 현지 분들 뭐 이렇게 막걸리 드시고 이런 것들만 조금 있고요. 저도 오늘은 좀 여유 있게 해보려고 막걸리랑 좀 이것저것 또 음식을 또 챙겨왔습니다. 딱 요 뒤에다가 텐트를 치면 좋겠는데요. 일단은 해보는 데까지 좀 버텨보고 영 춥다 싶으면은 그때 이제 텐트를 펴놓고 안에서 조금 찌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유튜브 어디에요?
아, 저는 아실지 모르겠네요. 동파리, 천안 동파리라고 저예요.
예, 많이 봤어요.
<laughs> 아, 예.
아, 그러시구나. 예.
그래서,
아, 제가 그 낚시를 엄청 좋아만 해요.
아, 네네.
근데 한 10여 년 전에 그 직장에서 퇴직을 하고 나니까 동호회가 있어서 막 낚시를 진짜 멀리는 못 가도 충청남북도는 안 가본 데가 없을 정도로 잘은 못하는데 엄청 좋아해요.
네. 예, 예. 아, 네. 시그니처 또 잠바를 입어야겠네요. 오, 금호타이어. 이게, 혹시나 높아지면,
아니, 금호타이어 협상 좀 해달라 그래.
혹시나 진짜 높아지면 저기 하는데, 저 금호타이어 관계자인 줄 알아요, 누가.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. 차도 하물며 한국 타이어예요. 이게 아주 입기가 좋아요, 이 낚시할 때.
와, 불기 전에 어서 먹자. 집에 들려서 다시 좀 재정비하고 바로 청룡리든 어디든 갈게요.
고기들 노는 게 보인다니까요, 이렇게. 장관님.
아, 그 선글라스는 얼마 주고 산 거야?
어떤 거요, 이거요?
지금, 야, 3,000원짜리 선글라스 고기 노는 게 보이다니, 나 그거 사야 되겠네.
3,000원.
<laughs> 나는
그렇게 노는 게 아니라, 형님, 물속에서 노는 게 보이는 게 아니라, 애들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중반대 입질. 옳지. 야, 한 마리 나온다. 아이씨, 뭐야. 야, 씨. 빠가사리가 나오네. 와. 지렁이에 잡아도 안 건드리길래 지렁이를 꼈더니, 야, 지금 멋지게 올렸는데 빠가사리가 나왔습니다. 아씨.
감성 있네. 여기서 혼자서 난 낚시하라면 절대 안 해. 진짜. 때려 죽여도 못해.
아씨.
아, 그러지 마.
그런 얘기 얼핏 보면 문득 낚시하다가 생각난다니까요.
그러지 마. 꼭 그렇게 자꾸 얘기하면 낚시대.
예. 와, 걸었다. 야. 와.
너무 급했어. <laughs>
입질 맞았죠?
어, 맞아. 무조건 맞았어.
와.
낚시 무조건 맞았어. 누가 봐도 입질.
야. 나 씨, 이것도 왜 발판을 밟고 있, 손발을 밟고, 와. 야, 이거 목줄 나갔는데? 아닌데, 목줄이 나간 건 아니고, 걸렸다 빠진 것 같아요.
드디어 입질이 들어오는구나.
와. 이런, 씨.
동환이가 감을 많이 잃었구나. <laughs>
아, 긴가민가 했어요. 원래 찌가 저렇게 올라왔었나 싶었네.
그치.
네.
기억에 갑자기 생길 수 있지.
아니, 입질이 안 하다가 갑자기 오니까.
인정, 인정.
와.
전에 같았으면 기다렸는데.
아직 한 발 남았다. 그렇지, 걸었다. 와. 와, 힘쓴다. 와. 야, 힘쓴다. 와. 야, 씨, 가면 안 돼.
와. 야, 드디어 한 마리 나오는구나. 와. 휴, 감는 줄 알았어. 와. 야. 그렇죠. 야, 시들채 안 잡히네. 야, 야, 야. 빠지면 안 돼. 아. 야, 씨, 대가리 안 들어간다. 그렇죠. 와, 떴다. 와. 아, 한 마리 나오네요. 와. 감는 줄 알았어. 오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아요. 사자, 사자. 예. 이야. 이야. 이거 딱 봐도 사자다. 아이씨, 어떻게 되는겨. 이야, 빵 좋다. 딱 봐도 사자예요, 이거.
우와, 사짜네.
아.
잡아봐. 우와, 멋있다. 우와, 웬일이야.
야, 터지는 줄 알았는데. 오.
야,
근데 빵이 좋아서 또 이거 사자 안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
아니야, 사짜 될 것 같은데?
아.
안 되면 37 정도 될 거고, 되면 사짜 될 것 같은데.
일단,
대박.
아.
들어봐.
야, 기록지가 좋아서, 야, 아, 딱 턱걸이 될 것 같아요.
아, 야, 이게 틀리다, 틀려. 이게 똑바로 세워봐, 똑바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한 39?
야, 버저비터가 열리는구나.
아이고, 아이고. 아, 자꾸 계속 깜빡깜빡 뭐가 거리길래 이상하다 했는데.
쭉 올렸어?
예, 지금 올렸다가 옆으로 쓱 가져가는 거 쳤어요.
아, 큰 놈들이 원래 그렇게 하잖아. 큰 놈들이 이렇게 가져가잖아.
아이고, 사자가 딱 턱걸인가요?
아, 이게. 어? 턱걸이네.
예, 41, 한 40점 턱걸이죠.
야.
아, 딱 사자다. 휴. 올해 그래도 한 마리 <laughs> 사자 하네요.
야.
아, 형 철수하는 게 아쉽다. 어? 지금 이제 아침장 시작하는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이게 맛있장이네. 야, 설마 죽였겠다. 긴 데서 나왔지.
긴 데서 나왔는데, 아까 그 용주 형이 있을 때, 거기서요.
응.
아, 나는 빠지는 줄 알았어.
야.
옆에 감길래.
나도 아까 감았는데 뺐잖아.
아우, 씨. 손 떨린다. 아.
야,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. 와, 아이고, 정신없네. 야, 야, 아이고, 잠 안 자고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. 딱 턱걸이 사자입니다. 휴, 지금 확실히 새벽장 지금 몇 시야? 딱 4시. 4시에 한 마리 이렇게 나와주고. 오, 불 끄니까 무섭다. 불을 끄니까 무서워서 안 되겠어요. 남은 시간까지 살짝 최대한 조금 불을 좀 밝혀놓고 아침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도 뭐 노지낚시를 총각 때부터 많이 이렇게 다니고 했지만요. 이제는 총각 때는 글쎄 이렇게 뭐 밤낚시를 해도 크게 이렇게 무서운 거를 잘 못 느꼈는데, 나이가 먹고 좀 결혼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뭐 동물, 뭐 귀신 뭐 이런 것보다 요새는 하도 세상이 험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것들이 좀 사람이 무섭습니다. 사람이. 물론 지금 여기 산 밑에까지 지금 내려와서 나오실 분은 없으실 것 같은데, 가끔 가끔 뒤에 이렇게 뭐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면은 뭔가 등골이 조금 오싹합니다. 자, 빨리 동이 텄으면 좋겠네요. 아까까지만 해도 좀 아침장을 좀 길게 볼 수 있게 밤이 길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일행이 빠지니까 지금 혼자서 막 별의별 생각이 다 드네요. 고기라도 좀 실컷실컷 재밌게 나와주면은 좀 그런 게 덜한데, 지금 뭐 미동도 없는 찌를 좀 보고 있다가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평소에 잠깐 잠깐 스쳐 지나갔던 것들이 막 또 생각나고 아무튼 꽤 무섭습니다.
충남 공주시 유구천에서 50대로 추정되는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유구천에 사람이 떠있다는.
자, 오늘 낚시는 이제 여기서 슬슬 마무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지금 뭐 충분히 시간이 이제 뭐 6시 반 정도밖에 되질 않아서 아침장을 좀 볼 수도 있는 시간인데요. 지금 뭐 보시다시피 안개가 갈수록 더 짙어지는 상황이라 찌도 뭐 전혀 보이지가 않고 더욱이 지금 벌려놓은 짐들이 너무 많아서 그것도 정리하고 하려면 상당히 시간이 좀 많이 소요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감을 하고요. 간단하게 정리하고 그 새벽에 나온 유구천 붕어 한번 보여드리면서 1박 낚시 마무리할까 합니다.
자, 일단 간단하게 정리 다 하고 지금 어제 나온 붕어 좀 보여드리고 저도 마무리하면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마리가 나왔다. 자, 어젯밤 새벽 4시에 수심 메다 20권에서 나온 아주 예쁜 유구천 사짜 붕어입니다. 어제 쟀을 때 사이즈가 한 41cm 정도 나왔거든요. 근데 아마 지금 살림망에 들어가 있어서 사이즈는 조금 줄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계측 살짝 해보고 바로 또 살던 곳으로 좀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미끼는 옥수수 먹고 나왔고요. 그 나온 시간은 새벽 4시 그 선화진품 5공칸에서 나왔습니다. 자, 일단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거의 어제랑 변함이 없네요. 41cm 나옵니다. 41cm. 진짜 오랜만에 붕어 보는 것 같아요. 진짜 올해 조금 낚시를 하면서 좀 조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었는데, 사자에 대한 그렇게 큰 적이는 없지만 그래도 올해가 가기 전에 가을 때쯤에 한번 사짜붕어를 좀 만나봤으면 좋겠다 해서 나름 이곳으로 조금 무리하게 해서 진빵도 좀 하고요. 해서 들어왔는데요. 그래도 이렇게 또 멋진 녀석으로 또 보답을 또 해주네요. 자, 진짜 잘생겼습니다. 어디 일단 바로 방생하고 저도 이제 마무리하면서 철수하도록 할게요. 자, 고맙다. 자, 방생하고 잘 가라. 자, 안녕.